네, 안녕하세요. 필국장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번 이제 26주차 맞나요? 26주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제가 골드 1을 달성했는데 이제 리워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챔피언스 이번에 모먼트가 어마어마하죠. 그래도 제가 골드 1을 달성해 놔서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기대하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풋챔피언스 선수. 아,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역시 손은 안 나왔습니다. 이번에 모먼트에서 손이 나와가지고 지금 난리인데, 아, 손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또 그게 안 나오네요. 자, 이제 디비전 라이벌 카드를 메가팩을 2장 받고, 그래, 이걸로 가보자. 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번하고 다르게 언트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제 전보 프리미엄 골드팩부터 까보도록 하죠. 어? 워크아웃? 독일? 설마. 아, 베르너. 일단 거래불가 하베르츠 선수도 나왔어요. 거래불가 템이고요. 아쉽지만, 거래불가라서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칸드레바도 나왔고, 다 언트야? <laughs> 160코인밖에 안돼. 자, 그 다음 전보 프리미엄 골드팩을 까보도록 하죠.
이번엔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이미 소리 자체가 틀리죠? 근데 전부 프리미엄 선수팩에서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고? 너무하네. 그래도 1000코인 받은 게 어디야? 사코도 거래 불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 다음 전부 프리미엄 골드팩. 아, 그쵸. 이제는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그냥 지나가죠. 중복이 너무 많네. 디오프. 자, 빠르게 다음 카드로. 아, 그냥 넘길게요. 모먼트가 하나 정도는 나와줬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역시는 역시인가. 자, 그 다음에 메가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워크아웃은 아닌데 골키퍼, 아하, 픽포드인가요? 그러네요. 오리기도 나왔고, 홀란드, 비니시우스. 이제 바꾸기도 힘들다. 클럽도 나왔네요. 클럽도 나 언트인텐데? 다음 메가팩.
넘길게요. 뭔가 진입 자체가 빠르면 힘이 쭉 빠지더라고. 일단 1500코인 꿀이고요. 에이브레임도 이 초반에 되게 잘 썼는데 막 헤딩골 넣고 막 그랬었는데 이미 뭐 넘사벽 선수들이 많으니. 2000코인. 자, 이제 대망의 점보레어 선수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보. 일단 문 열, 오, 뭐지? 여기서 르마가 나온다고요? 오늘의 스택 다 썼네. <laughs>
Got me, you got me, you got me feeling fine.
오, 그래도 거래 아이템인데? 이야, 돈 벌었네. 네, 돈 벌었네요. 오, 쿠르투아까지? 인시네. 와, 이건 뭐 어쩌라는 거야? 굉장히 잘 나왔는데?
I know that there's something so special.
모먼트는 아니어도 저 선수를 팔면은 그래도 자, 다음 카드. 역시나 아까 스택이 터졌어. 아, 이 와중에 린가드요?
I know that there's something so special about you and me, babe. You got me, you got me, you got me feeling fine. So just say the words, 'cause you know what it means to me, babe.
When you get me, you got me, you got me feeling right.
자, 이렇게 해서 보상을 했는데 그래도 네, 풋버스 카드가 나와서 조금 놀래긴 했네요. 저도 그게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팔아야 될 선수가 이렇게 많은데 큰일 났네. 자, 그러면 오늘 이번 이제 리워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